인생 이막을 시작한 지 이 년 차 된 율희라고 합니다.
오케이, 오셨습니다.
너무 예뻐, 예쁘다.
아이들 자기가 안 키우잖아. 키워?
안 키워요.
아니, 왜 아이 생각은 안 했을까?
왜 아이들하고 떨어져 살게 됐을까?
너 이렇게 놀고 살려고 네 인생 즐기려고 애들 버렸구나.
플리 동영상이 다 그거고.
어. 집 나오기 전날 차 당일날까지 다 찍었어요. 내가 진짜 계속 울면서.
반지 빼고 맞이한 인생 이막.
다시 혼자가 된 사람들의 홀로서는 세상 적응기.
새로운 출발선에서 다시 시작하겠습니다.
우당탕탕 생 리얼리티.
이제 혼자다!
아, 이거지. 어색하다. 매주 하는데 어색하네.
자, 오늘도 저희와 함께 인생 이막을 열어주실 분이 나와 계시는데 아마 여기 계신 분들 중에 가장 빠른 나이에, 제일 이른 나이에 인생 이막을 시작한 분이실 텐데요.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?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인생 이막 이 년 차 율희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반가워요. 아우, 이쁘다. 저때 십 대?
똑같다, 똑같아.
맞아요, 십 대예요.
몇 살에 데뷔했어요?
저희 열여덟 살에.
열여덟 살.
너무 애기다.
아직 이십 대죠?
네, 저 스물여덟.
스물여덟?
와.
내 딸보다 어려. 아, 이런 얘기하면 나이 들어 보인다.
그러네. 제 딸보다 어리네요. 어.
그렇구나.
딱 봐도 아직 어려 보이는데.
어리죠.
어.
벌써 이막을 빨리 준비하셨네.
네. 어, 이게 저희 어, 너무 빠르게 이제 결혼도 하고 너무 빠르게 이제 아직 이십 대인데도 이혼을 했다 보니까.
음.
아니, 그리고 워낙 또 유명했잖아요.
음.
그러니까 제일 최연소 아이돌 커플 이래가지고 너무 유명했는데 우리 율희 씨가 스물한 살 때도 결혼을 했고 또 우리 전 남편분들도 전 남편분도
음, 맞아요, 맞아요.
분들이요?
네.
남편분들 말 잘해야 돼요. 큰일 나.
전 남편분도 우리 에프티 아일랜드 드러머 출신 그래가지고 결혼했을 때 막 예쁘다고 예쁘다고 막 난리가 났었단 말이에요.
네.
아이고야.
어, 세상에.
아이고야,
아이고, 웃으면서 이렇게 볼 수 있다. 아이고야.
어머나. 아이, 귀여워. 우와.
그래, 잘 어울릴 것 같아. 아니야, 작은 역할이라도 최선을 다하기로 했잖아.
어린 나이인데 참 가정을 이루고 이쁘게 잘 산다 생각하고 있었거든요.
한번 써보자.
그러기 쉽지 않은데.
그쵸, 예.
예.
인생 이막에 대한 얘기는 처음이어서 고민도 사실 많이 됐고 음, 네.
쉽지 않아.
좀 무섭기도 했고 음. 괜히 내가 또 이런 생각도 많이 들었는데 제 얘기가 필요한 것 같더라고요.
근데 빨리 털어놔야지. 지금 이십 대부터 그거 담아놓잖아요. 병돼요.
어...
타이밍이 참 좋은 것 같아요.
그런 얘기가 힘이 됐어요. 저는 아 그냥 괜찮아, 이대로 가도 괜찮아라고 음. 생각하면서 살았는데 알고 보니 아 내가 이게 점점 갉아먹고 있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제 결심을 하게 됐어요.
맞아, 맞아. 그럴 수 있어. 음, 잘했어.
잘했어요. 아. 어린 나이에 결혼했고 또 출산했고 스물여덟 살에 이혼까지 아주 파란만장한 삶을 펼쳤는데 인생 이막 율희 씨 본인이 한번 직접 열어봐 보실래요?
네, 인생 이막 이 년 차를 시작한 저의 일상을 보시죠. 유년기 시절에는 대체적으로 밝고
에헤.
고집도 있고
아이쿠, 이쁘다.
가족들에게 사랑을 줄 줄도 받을 줄도 알고 그냥 한없이 맑았던 아이였어요.
음, 이게 되게 맑게 생긴 얼굴이야.
음. 어머, 인기 너무 많았겠다.
아, 귀여워.
사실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이미지는 라디오 틀어놓고 청소하면서 춤추고 뭐 너무 행복할 때도 있고 그냥 딱 평범하게 자랐던 것 같아요.
어떻게 연예계 생활을 시작하게?
저희 작은 엄마 결혼식을 한 중학교 일 학년 때쯤 갔다가 혹시 연예계에 관심이 있니?
음,
오디션 볼 생각이 있니? 그래서 응, 좋아. 이러고 이제 시작하게 된.
음.
안녕하세요. 라붐의 탱탱볼을 맡고 있는 율희입니다. 무대하는 건 역시 너무 행복했고요. 근데 이제 너무 어릴 때 사회 경험도 없고 단체 학교가 사실은 어릴 때는 사회고 단체 생활의 경험인데 그런 거 없이 이제 데뷔를 했었다 보니까 좀 무대 서는 거 빼고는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었었죠.
음, 그랬을 거예요.
음. 어.
그럴 것 같아요.
그때 사실 제가 심적으로 너무 힘들었을 때 저희 전 남편을 만나게 돼서 많이 의지를 했었고
음,
음.
서로 위안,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. 그때 이제 전 남편도 막 고민이 많은 시기였고 그래서 서로 그런 고민들을 나누면서 유대감도 생기고 그러면서 이제 다독임도 받고 그때 이제 연애를 시작하고 아이가 생겨가지고
음.
음.
이제 결혼을 하고 아이들을 또 예쁜 아이들을 세 명을 만나게 됐습니다.
아, 어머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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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 야, 진짜 결혼 빨리 했네.
야, 빨리 했다.
그러니까요.
스물한 살이었어요, 그때.
너무 예쁘다. 확실히 어린 신부라.
음, 맞아요.
<laughs> 공주, 공주.
<laughs>
아니, 그럼 사귄 지 얼마 만에 결혼을 하게 된 거였어요?
삼, 사 개월 만에 이제 아이가 생겨가지고 네.
아.
근데 저희가 만나면서 결혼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어요.
아, 그 어린 나이에도?
네, 왜냐면 저 네, 왜냐면 저는 원래 어릴 때부터 난 스물세 살에 결혼할 거야.
아, 애기하고 상관없이요?
약간 이런 꿈이 있었고 빨리빨리 행복한 가정을 꾸리고 싶어라는 게 어렸을 때부터.
근데 부모님이 하는 걸 보고 그런 사랑을
음.
맞아요.
많이 받았나 보다.
제가 사실 늦둥이 남동생이 있어요.
어, 맞아요.
그러니까 그런 걸 봤으니까.
그랬던 것 같아요. 맞아요.
열다섯 살 차이 나는 남동생이
그래서 가족한테 오는 게 제일 크거든, 그런 게.
맞아요. 동생을 돌보던 그 실력이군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예.
어, 스물두 살에 저희 예쁜 재율이가 태어났고
어.
참.
아, 또 아들 얘기하니까.
어.
그때 그냥 너무 마냥 행복했어요.
어.
음.
너무 예뻤고
아이고.
아유.
재율이 돌잔치 한 달 뒤에 알았어요. 쌍둥이 임신 사실을.
어.
아, 아, 네, 한 두 달 정도 뒤에. 아, 재율이 동생 생겼다. 우리 가족이 다 느는구나. 이런 기쁨.
음.
다복한 <laughs> 가정을 원했기 때문에 둘 다 되게 행복했어요.
음. 어. 저 때는 참 새 아이 엄마라니.
전 마냥 너무 행복했어요. 저희 아이들 보고 있을 때면
음.
음. 야, 그 쉽지 않은데.
와, 내가 살면서 어떠한 것들 때문에 이렇게 입이 쫙 찢어지도록 웃, 웃어볼 수 있었을까?
음.
이 아이들이 없었으면 이런 생각도 하고
저게 쉽지 않은 게.
이렇게 딱 그게 저의 이상, 이상이었어요. 그래서 사실 너무 행복했고요.
어, 더 읽어달라고.
너무 행복했어요.
음.
음.
아, 늘 꿈꾸던? 아, 또. <laughs>
음. 아직은 아직은 아이들 얘기.
음, 맞아, 맞아요.
후회 안 하면 되죠, 뭐.
네.
그치. 근데 후회 안 한다고 그래도 후회하고는 또 다른 감정으로 아이들이 보고 싶으니까.
어, 행복했으면 되지. 다르죠.
음.
좀 율희 씨가 느끼기에는 좀 언제부터 위기 같은 게 찾아, 찾아왔던 것 같아요?
못 느꼈어요. 그래서 너무 갑작스럽게.
어? 뭐가 또 있었나?
그래서 저한테는 사실 행복했던 기억이 제일 많아요.
음.
음.
위기가 찾아왔다 이런 거를 느낄 느꼈던 적이 없으니까. 근데 그걸 알게 된 순간부터는 사실 이제 지옥이었죠. 뭔가 저 혼자만의.
저, 저런 행복한 중간에 저렇게 세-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?
어, 이게 그러니까 의도치 않게 어떻게 딱 제가 뭔가 맞닥뜨리게 된 일이 있었어가지고.
상황이 있었구나. 어.
지긋지긋하게 싸우고 물어뜯고 막 그러면서 이혼을 하는 경우와 율희 씨처럼 갑자기 이렇게 이혼,
그치, 행복했을 때. 어.
어.
난 너무 행복하고 좋은데 왜 이게 도대체 뭐지라고 그러면 진짜 어린 나이에 그걸 감당하기 너무 어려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
음.
뭔가 이렇게 사고처럼 다가오는
맞아요.
어, 그렇지.
일들이 있잖아요.
네.
교통사고처럼.
예.
이게 굉장히 복잡했겠다, 막.
음.
행복과 그냥, 어.
맞아요, 맞아요. 처음 그 정말 진지하게 크게 이혼이라는 글자가 저희 인생에 다가왔을 때 극복해보자. 처음엔 그랬어요, 저는. 극복해보자.
네.
아, 나, 내가 이 상처나 힘듦에서 극복할 수 있겠지. 사랑하니까. 우린 사랑하니까. 아이들이 있으니까.
음. 애들 때문에라도 이혼을 피하고 싶었나 보다. 아이고 참. 결혼 오 년 만이었구나.
아, 난 이겨내지 못했구나라고 느꼈을 땐 이미 음. 둘 다 골이 깊어진 상태였던 거죠. 감정적으로. 이제 그러니까 서로 이제 우리는 서로를 위해 이런 결정이 맞겠다 싶을 정도까지 이제 하게 된 것 같아요.
음. 어.
이혼이라는 걸 이제 입 밖으로 꺼낼 때에는 커다란 용기가 필요했을 것 같아요.
제가 꺼내지 않았어요.
아.
제가 꺼내지 않아서 그걸 잘 모르겠네요.
음.
받아들이는 입장이셨군요.
근데 아이들,
음.
아이들 문제를 이제 너무 고민됐죠. 키우냐 안 키우냐 그걸로 그런 신랑이 문제가 아니라
그치, 그치.
정말 이 아이들이 받을 상처?
음.
왜냐면 이혼은 정말 이제 어쩔 수 없이.
네. 아이들이 또 어리니까. 음. 아, 양육권이 아빠한테 갔군요.
저건 합의를 본 건가요? 아니면은
합의를.
음.
어느 부모가, 엄마나 아빠나 어느 부모가 내 피덩이들 안 보고 싶겠어요. 안, 같이 안 살고 싶고 막 누가 나는 안 키우고 싶어 이러겠어요. 그게 제일 힘들었어요. 그냥 힘들다는 말조차도 뭐 대체할 수 없을 정도로.
음.
음. 워낙 대가족에서 살았고 아이들이 그걸로 너무 행복하고, 행복하게 살고 있는 걸 제가 계속 보고 있었고 현실적으로도 너무 좋은 환경이고 아이 셋 합해서 넷이랑 집부터 구해가지고 맨 땅에 헤딩처럼 일하면서 유치원 보내고 근데 이혼이라는 불안감을 이미 줬는데 거기서 플러스 이제 아이들의 모든 걸 다 바꿔버리니까.
그래서 내가 막 애기들 자는 거 다 찍어놓고 가- 아침까지 내가 침대 밑에서 쭈그려 앉아가지고 그걸 계속 봤어. 애기 자는 모습을 계속 막 울면서 보면서 그때까지도 솔직히 고민했던 것 같아. 아, 나 진짜 애기 없이 못 살 것 같은데 이게 맞나? 내가 잘한 선택인가?